네, 컵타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오늘부터 컵타 작품을 배울 건데요. 총 삼 단계로 진행이 돼요. 먼저 악보 파악을 하고요. 새로운 동작이 뭐가 있나? 다음에 엠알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말리듬과 컵타로 해보는 거예요. 그런 후에 삼 단계로 어, 음악에 맞춰서 컵타 연주를 해볼 겁니다. 그럼 오늘은 위윌락유를 배워볼게요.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작품 하나를 배워볼 건데요. 어, 오늘은 위윌락유를 배워볼 거예요. 어, 먼저 우리 악보를 살펴볼 건데, 어, 악보를 보면 우리 친구들 기본 리듬에서 배운 동작도 있고, 어, 처음 보는 동작도 있을 수 있어요. 한번 처음 보는 동작이 어떤 건지 못 보던 글자를 한번 찾아볼까요? 네, 보면은 네, 네 번째 줄에 짠이라는 게 나왔죠. 우리 그동안 짝은 많이 배웠는데 짠은 안 배웠을 거예요. 기본 리듬에 들어가지 않는 짠이 있고요. 짠은 컵을 건배하는 거예요. 짠 하고 부딪히는 게 짠이고요. 또, 또 한번 찾아보실까요? 또 못 봤던 글자가 어디 있을까요? 네, 잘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줄에 탁, 탁, 틱이 있어요. 틱은, 어, 이제 탁은 이렇게 치잖아요. 틱은 컵을 다른 방향으로 치는 걸 다 틱이라고 해요. 이렇게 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노래에 따라 다른데 우리 이 노래에서는 틱을 이렇게 앞으로 넘어뜨려서 틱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쉬고, 탁탁 쉬고가 나오죠. 그 밑에 탁, 탁 쉬고, 탁, 탁 쉬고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 보면 양손 크로스하고 쉬기 나오죠. 양손을 여기 어깨 앞에다 이렇게 하고 크로스로 하고 이제 we will, we will rock you. 자, 이 정도 박자를 쉴 거예요. 자, 그럼 악보를, 악보를 살펴봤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엠알 없이 한번 쭉 같이 해볼게요. 네, 악보를 살펴봤지만 어, 어려운 친구도 있을 수 있으니 컵 없이 말로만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말로만 읽어볼게요. 어, 악보를 보면 숫자가 있죠. 곱하기 팔, 뭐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개수만큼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컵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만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작업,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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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탁. 짝, 짝, 툭, 쿠, 짝, 짝, 툭, 쿠, 짝, 짝, 투, 쿠, 투, 작업, 탁. 짝, 짝, 투, 쿠, 짝, 짝, 투, 쿠, 짝, 짝, 투, 쿠, 투, 작업, 탁. 탁, 탁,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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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짠. 짝, 짝, 투쿠, 투, 작업, 탁. 짝턴, 밭독, 페스투, 탁. 짝, 짝, 투쿠, 투, 작업, 탁. 짝턴, 밭독, 페스투, 탁. 탁, 탁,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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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틱. 그다음에 탁, 탁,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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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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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짠. 그다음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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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you 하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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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끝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악보를 잘 보셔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동작이 바뀔 때 컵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머리로 생각을 하면서 하셔야 돼요. 그럼 그 다음 영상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 없이 같이 컵을 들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 없이 우리 같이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작업, 탁, 작업, 탁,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짝, 짝, 툭, 쿠, 짝, 짝, 툭, 쿠, 짝, 짝, 툭, 쿠, 투, 짝, up, 탁. 한 번 더. 짝, 짝, 툭, 쿠, 짝, 짝, 툭, 쿠, 짝, 짝, 툭, 쿠, 투, 짝, up, 탁. 탁탁, 짝, 탁, 탁. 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짝, 짝, 툭, 투, 오른쪽 컵, 왼쪽에서 패스 투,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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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짝, up, 짝, 짝, 턴, 받고, 패스 투, 짝, 빨리 잡고, 딱, 딱, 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딱, 딱, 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 넷, 넷, 다섯, 여섯, 하고, We will, we will rock you 하고 끝낼 거예요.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음악 없이 충분히 연습이 되면은 해보시기 바랍니다.